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2015년 12월 26일 현재 시간이 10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 됐습니다. 저 앞에 전면에 보이시는 목포 여객터미널이고요. 이곳은 이제 목포 어린이 바다 과학관입니다. 요트마니아 체험관을 통해서 저희가 지금 위치한 곳은 이제 등대 체험관입니다. 가거도에 있는 실제 등대를 이와 같이 축소를 해서 있는데요. 잠시 좀 실내를 들여다 보이면 전면에 보이시는 게 이제 300mm짜리 등명기입니다. 이제 바다에서 그 신호를 알기 위해서 하는 그런 것들이고요. 저희는 지금 계단에서 내려가고 여기 보면은 어청도 등대, 또 그 다음에 횃불 등대, 노래하는 등대, 그 다음에 연필 등대, 이런 식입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제 등대 체험관에 흑산도 중앙방파제라든가 팔미도, 인천 흥대, 파로스 등대 등을 포함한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좀 시간이 되시면 이런 건 이제 어린애들 와서 같이 등대 체험장을 같이 보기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곳을 이동을 해서 등대 체험 학습장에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24시간 개방을 한다니까 시간이 되시면 등대 체험장을 한번 해볼 것 같습니다.